저는 쓰리도어즈 시네마의 MC를 맡은 에이도어즈 크루 원이죠. 이준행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일단은 취지를 좀 말씀드리면 쓰리도어즈 시네마라는 건 이제 벌써 어느덧 3회차를 이제 맞이를 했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MC 호스트를 맡고 제가 섭외를 한 좋은 뮤지션들의 음악들을 여러분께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 취지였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은 무대들을 좋은 조합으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있는 어떤 프로그램인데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두 뮤지션들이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시기로 약속을 하셔가지고 너무너무 들뜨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그리고 그 입구에 사탕 받으셨나요? 제가 제 사비를 털어가지고 1회차 때는 붕어빵을 제가 60개를 사왔었고 네. 근데 그거 조금 힘들었어요. 신촌에서 기다리는데 30분 걸려가지고 슈크림 아직 10개 더 해야 됩니다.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붕어빵 조금 무리수였기 때문에 2회차 때는 이제 발렌타인데이가 껴있으니까 초콜릿을 제가 70개를 사와가지고 이렇게 메모지에 다 써서 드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두 뮤지션의 가사를 또 제가 어제 카페에서 적어보면서 이 둘의 음악 세계 또 한번 느껴보고 어떤 말들을 해야 될까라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하면서 왔습니다. 그래서 3월에는 화이트데이가 있으니까 사탕으로 들었는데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유일한 저의 뭐 부탁거리는 오늘 두 뮤지션의 무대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봐주시면 저희도 좋은 공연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이제 모셔야죠. 준비되셨나요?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서정의 이화섭 씨를 모시겠습니다. 네, 다리를 다쳐가지고 제가 물어봤는데 집에서 혼자 다쳤다고. <laughs> 동네에서? 집은 좀 집보단 동네가 낫나? 알겠습니다. 동네에서 다친 이화섭 씨 모셨습니다. 근데 또 영상에는 또 안 좋게 나오면 안 되니까 그 다리를 가리겠다라는 어떤 요청이 있었습니다. 좀 있어 보여요. 저기 덮으니까. 나도 좀 덮고 해야 되겠어요. 자, 덮어주시고. <laughs> 자, 네네네. 보통 저런 거 깁스하면 막 이렇게 낙서도 하고 그랬는데 막 이렇게 바보야, 뭐 개똥아, 뭐 이런 것도. 자, 기타도 한번 네, 들어주시고.
잠시만요. 이게 세팅이 좀 걸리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다리 세팅 지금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다리 각도를 좀 맞춰야 되거든요. <laughs>
이거는 잠시 치우겠습니다.
네네네.
아, 괜찮습니다.
또 비매너로 찍혀보는 또,
네.
근데 이렇게 가리니까 되게 추워서 덮은 사람 같아요. 약간 집에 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인데. 네, 이화섭 씨를 모셨습니다. 저 이제 첫 번째 노래 먼저 청해 볼 텐데 백만송이 장미, 굉장히 유명한 곡이에요. 그래서 백만송이 장미를 왜 골랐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첫 곡으로.
잠시만요.
알겠습니다. 자, 시간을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만송이 장미. 제가 이거, 아이고 예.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서정이란 밴드를 처음 제가 만나게 된 게 2022년 7월 15일이거든요. 네, 제가 약간 변태 같아가지고 AOR이라는 공연장에서 첫 번째 팀을 이렇게 맡았었는데 그때 인상이 너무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 약간 관상충인데 인상이 좋았던 이유가 뭐냐면 이화섭 씨가 그 제가 대학교 학부 시절에 저한테 잘해준 선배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
제가 누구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듣거든요.
저는 그래서 그 형이 밴드 하나? 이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아니더라고. 근데 제가 그 작년에 그 형님 결혼식을 축가를 보러 갔는데 제가 사진 보여줬어요.
아, 그 형님이요? 아, 저랑 닮았다는.
예, 이화섭 사진을 보여주니까 왜 내가 여기 있냐라는 어떤 평가를 내렸었는데, 그래서 나한테 잘해준 사람이니까 저 관상은 배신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 저희가 10월에 언플러그드에서 공연을 했을 때 한 팀이 펑크가 났었는데 서정이랑 하고 싶다고.
아, 맞아요.
네.
저희가 되게 초창기였는데 그때 벤치위레오에서 추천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저희가 공연을 좀 많이 할 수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.
네, 그래서 금요일 공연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관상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렇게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공연을 같이 할 수 있었어요. 근데 그 후로 서정이란 밴드가 굉장히 많이 성장했고 그 중심에 이 관상이 좋은 이화섭이 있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었고, 기왕에 이런 어떤 쓰리도어즈 시네마를 만든 김에 이렇게 초대를 꼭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기타 준비 됐나요?
네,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첫 곡으로 백만송이 장미 청해 듣겠습니다. 박수로 청해 드릴게요.